있습니다. 여기에 비커가 있는데 여기에 비커에 8%의 소금물 300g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뭘 더 섞었냐면 14%의 소금물 얼마 넣어서 14% 소금물 얼마를 넣었는지 몰라요. 여기다. 그쵸? 얼마를 넣었는지 몰라요. 그래서 이 농도가 9% 이상, 이 섞은 것이 9% 몇 퍼센트 이상? 9% 이상 얼마? 11% 이하가 되고 싶다 이겁니다. 지금. 그쵸? 9% 이상 11% 이하가. 그러면 <coughs> 우리가 만들었은 이것을 섞었을 때 만들어지는 여기에서 만들어진 소금의 양은, 그쵸? 9%의 소금보다는 어때야 돼요? 많아야 되겠죠? 많거나 같아야 되겠죠? 그리고 11%의 소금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되겠죠? 그쵸? 그래서 이렇게 풀어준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소금은 어떻게 구합니까? 소금은 우리 소금의 양은 100분의 소금물 곱하기 농도죠. 맞나요? 소금물 곱하기 농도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어떻게 구합니까? 소금의 양은 100분의 300 곱하기 8이고요. 100분의 14 곱하기 x가 됩니다. 여기에 소금의 양입니다. 근데 얘가 9%보다는 커야 된다. 그러면 얘를 섞었을 때 9%가 되는 거죠. 지금. 그쵸? 그러면 섞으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 섞으면 어떻게 돼야 돼? 얘랑 얘랑 섞었으면 <coughs> 소금물이 300 플러스 x가 돼야 돼요. 그쵸? 그럼 300 플러스 x가 되니까 어떻게 썼어요? 9%니까 100분의 여기가 300 플러스 x에다가 9를 곱한 것이 농도를 곱한 거죠. 9를 곱한 것이 얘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되고요. 이해되죠? 자, 11%입니다. 여기 11%라는 건 뭐예요? 300하고 x를 요거 두 개 섞었을 때 11%가 되는 거니까 100분의 11 곱하기 300 플러스 x보다는 이게 소금의 양이라고. 소금의 양. 여기보다는 크거나 작으면 됩니다. 그쵸? 크거나 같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문제를 풀어주는 거다. 그래서 모든 항에 다 100을 곱할 거죠. 이걸 하는데 모든 항에 다 100을 곱하면 정리가 될 거죠. 요만큼을 정리해서 부등식을 풀 겁니다. 자, 역시나 어떻게 됐습니까? 이렇게 풀 건데 얘가 좀 더 정리하면은 이렇게 되겠네요. 요거를 먼저 하나 풀고 그 다음에 요거를 하나 먼저 풀어서 양쪽 정리, 공통 영역을 찾는 거죠. 자, 해보시면 39 27, 2700 플러스 9x, 그 다음에 여기가 38에 24, 00 플러스 14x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 다시 요거를 하나 푼 거고 이만큼 푼 거고 다시 이만큼 풀 겁니다. 그러면 2400 플러스 14x가 될 거고 3300이 되겠죠. 맞나요? 11, 3. 3300, 그쵸?
맞죠? 그 다음에 플러스 11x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9x가 넘어가면은 5x가 될 거고요. 얘가 넘어가면은 300이네요. 300. 그래서 x가 60이 되네요. 60보다는 커야 되네요. 60보다는 크거나 같고, 요거 정리하면은 3x가 되겠고요. 얘가 넘어가면은 900인가요? 그래서 잠깐만. 여기 얼마가 돼야 돼? 3 맞네요. X가 얼마가 돼야 돼? 300이죠. 그쵸? 그래서 x가 그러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60g보다는 많이 해야 되고 이렇게 범위가 나오겠죠.